오랜만에 하는 찬이와 함께하는 말씀 읽기 할까요?
네.
자, 오늘 말씀 어딥니까?
열왕기하 2장? 2장인가? 2장 9절 말씀입니다.
네, 읽어보세요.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
자, 오랜만에 말씀 읽으니까 어때요?
좋아요.
앞으로 매일매일 읽을까요?
네.
자, 무슨 말씀이냐고?
뭐라는 건지 설명해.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 말씀은 엘리야가 엘리사의 스승인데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갈 때 엘리사가 엘리야를 향해서 한 말이야.
네. 네.
선생님이 먼저 하늘로 올라가니까 선생님이 하신 것만큼 제자도 더 큰 일을 할 수 있게 성령의 역사를 간구한 말씀입니다. 자, 알겠어요?
네.
이처럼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성령의 역사를 갑절이나 구한 것처럼
둘 다, 똑같은 쌍둥이에요.
아니에요. 엘리사는 엘리야가 엘리사의 스승이에요. 자, 그런 것처럼 찬이나 송이도 아빠나 엄마나 교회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보다 더 많은 성령의 역사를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죠?
네.
그러기 위해서 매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알았어요?
네.
자, 알았어요, 송이도? 자, 말씀대로
살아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